자, 오늘 새벽 출조. 도보에 너무 고기가 안 나와서 요새 새벽 출조를 한번 나가봅니다. 자, 아침은 든든히 먹고 나가야죠, 여러분들. 자, 봉이호를 타고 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봅시다. 오늘 바람이 좀 센 관계로 어저께 그 자리에 한번 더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미끼도 개불이고요. 로드는 JW fishing의 V2 5-515입니다. 예, 그리고 릴은 에케 1120, 라인은 8합455 미끼 개불이고요. 예, 한번 지금부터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캐스팅 화이팅!
날씨가 오늘도 안 좋습니다.
오늘 작황 어떠냐고요? 지금 첫 캐스팅 했는데요. 지금 첫 캐스팅 했어요. 맞습니다.
어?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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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사이즈 됩니다. 사이즈 됩니다. 감성돔 같고요. 감시 왔습니다. 아니면 참돔 뭐 5자 정도 될 수 있고 봐야 되겠네요. 참돔 5자나 감성돔 같은데 참돔이네요. 참돔 오 크다. 사이즈가 제법 되는데. 야, 이거 저 6자인데?
진짜? 속도.
와, 이거, 어우야, 들어보다. 야, 안 되겠네. 어머, 부러지겠다, 시대.
야, 빨리 넣어. 왜 안 돼?
안 돼, 야.
솔직히 해야 돼? 내려가야 돼?
야, 여기. 넣어줄게, 거기 넣어줄게. 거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물에, 네가 담아, 됐어, 탔어, 담았지. 저렇게 바로 나와버리네요.
와, 저거기
어떤 그 입질했던 데 맞추면, 예, 바로 입질 오네요. 예.
여기까지.
확실히 참돔.
나 좀 뒤로 더 빼야 되겠다. 오빠들, 육자 참돔.
62.
참돔이야. 봐봐.
여러분들, 62입니다. 자, 첫 고기 62. 아, 일단 첫 캐스팅 여러분들, 참돔 62. 예. 자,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물이 살짝 죽으면서, 예, 나오고 있죠. 어?
그래.
뭐야, 때리기만 해, 왜?
근데 아까 내려갔어, 보다.
맞아. 그렇지! 아싸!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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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자, 오고 있어요, 오빠들.
와! 감성돔인 것 같다!
다람쥐 같아.
야!
나와라, 나와라.
감성돔인 것 같아요.
자, 오빠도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와, 꾹꾹 찍어!
일어나십시오. 그래, 그래, 그래. 오빠들. 자, 고개 올려봅시다. 고개 올려봅시다. 자, 감식이래.
와! 감식이래!
가요.
아유, 참돔이네. 에. 잠깐만 들어볼게. 으차! 됐다, 얘는. 오. 자, 여러분들, 참돔. 요거는 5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5자 중반 정도. 에. 아, 왜냐면 아까보다 들었을 때 무게가 덜 나가. 62보다. 아, 꾹꾹 대갖고, 씨, 감성돔인 줄 알았네.
오빠들, 참돔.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빠밤. 사이즈 좋죠? 54.
54.
빠밤. 54 오빠들.
54. 자, 54. 아, 이쁘다.
자, 이게 근데 왜 하나밖에 없어?
요거는, 회는 요런 놈이 먹기가 좋죠. 예.
얘로 할까?
참돔은.
자, 여러분들 또 한사했습니다. 어우, 일본대 쪽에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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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왔다, 왔다. 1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있어?
뭐야, 뭐 작은 사이즈 하나 걸린 것 같은데?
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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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3도.
아이고, 참돔이네. 이렇게 들 수 있잖아.
작은 3도로.
참돔 작은 사이즈 올라왔네.
아우, 야, 27.
얘는 놓아주자.
예, 근데 놓아줄게요.
얘는 놓아줄게. 오래오래 잘 살아라. 자, 멀리 가라. 다시 잡히지 말고. 가라, 가라. 가시야!
가그라! 고! 아, 안녕하세요.
너는 우리 쪽은 없어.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왔어!
어서, 그래, 그래. 가라, 가라.
왔어!
오빠 왔어, 왔어, 왔어.
와!
조심해라, 오빠. 얘 던지박타. 훅훅.
와! 받았어!
알았어, 또. 이제부터 이제 조심.
바늘이 그냥 잘렸어요.
바로다. 이봐.
야! 아유, 몰라.
왜? 빠졌어 또?
아, 씨부레, 아, 진짜 또, 아우.
아.
아우, 이것들이 그냥. 아, 이 낚시자 만지면 왕쪽에서.
맞아요. 아니야, 오늘은 해먹방 없어.
야, 이거. 도래가 작살났어. 경심실에서. 아, 바람 왜 거칠죠?
바람이 오빠들.
입질이다, 오빠. 꽂는다, 꽂는다! 야! 또 시작이야! 씨. 아, 이런 새끼 로드만 만지면 꽂네, 이거. 했어! 로드만 만지면 꽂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얘는 걸렸어!
아우, 노드만 맞으면 꺼져.
얘는 걸렸어! 드디어, 드디어 걸렸어!
아우, 이거 빼지 못해.
로드만 만지면.
어우, 씨. 됐어, 뺐어. 왔어, 왔어, 왔어. 아우, 노드만 만지면 꽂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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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떠? 참돔이네. 자, 자, 참돔.
올려, 올려, 오빠.
으짜, 잡아. 아우, 참돔이네. 딱 50.
아, 50이네요.
딱 50입니다.
한 마리 뛰다, 뛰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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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여기 말렸냐? 아니, 내가 쐈어. 올 거라 그랬잖아.
가만 없어.
야, 그 줄 감아, 줄 감아, 줄 감아.
가보라고?
줄 좋아. 왔어요, 여러분들. 아, 겁나게 무식할 거 없다. 우와, 감성돔이다.
뭔데?
겁나 힘 좋아.
그 정도면? 어때, 어때, 오빠들?
감성돔 같아. 지금 겁나 좋아.
좋아?
2kg. 겁나 좋아. 와, 감성돔이야, 감성돔.
글로 가니? 글로 가야 되니?
여기서.
오빠, 여기 못, 오빠, 턱에 못 올리니?
와, 야, 잠깐만, 바꾸면 안 돼. 오, 바꿨어. 오케이, 왔어, 나온다.
오빠, 턱에 못 올리니?
오, 겁나. 형. 아이, 참돔이네. 아우, 씨. 조금 더 크네. 아우, 너무. 야, 잠깐만. 줄 잡아, 줄 잡아, 줄 잡아, 줄 잡아, 줄 잡아. 줄 잡아, 줄 잡아, 줄 잡아, 올려. 줄 잡아, 올려. 그렇지. 아유, 참돔이네. 아우, 씨.
나 큰 놈 나왔습니다, 오빠들.
그러니까 더 커 보이는데.
커 보이네. 60이 아까 같은 사이즈네.
62. 62.
62.
자, 여러분들, 오늘도 열심히 해봤지만 감성돔은 안 나왔지만, 예, 참돔 5마리. 아, 너무 빠지는 게 많았네요, 여러분들. 자, 내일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캠낚세끼 좋아요, 구독, 빠밤.
빠밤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봬요.